그래서 무아라는 말하고 참나라는 말하고 반대말처럼 들리잖아요.
네.
자아실현이라는 말하고 무아라는 말하고 또 반대로 들리죠.
네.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냐에 따라서 다른 거야. 그러니까 나를 어떤 인격적 주체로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반대말이고, 예. 어, 어떤 인격적 주체라는 것은 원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다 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예. 그죠? 예. 너 뭐 하고 싶어? 야, 넌 졸업한 다음에 뭐 할래? 그러면은 그때는 어떤 인격적 주체를 상정하고 하는 얘기일 수도 있죠. 예. 근데 이제 요거, 요런 어휘들이, 이런 어휘들이 사회학적인 용어로 쓰이냐, 사회 관계 속에 쓰이냐, 아니면 어떤 명상이라는 어떤 이 시스템 안에서 쓰이냐에 따라 다르지. 요 시스템에 넣으면은 좀 복잡한 말이 되지만, 명상이라고 하는 또 어떤 종교적, 종교라는 말 별로 나 안 좋아하는데, 종교적 어떤 현상, 종교 현상 속에서 이런 나라고 하는 말을 쓸 때는 무아하고 같은 말이 하나님이지 뭐. 하나님, 그죠? 예, 무아. 이 신이야, 무아. 예. 인격적 주체가 없을 때 신이 되고 하나님이 되니까. 그죠? 이게 어려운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너 교회에 다녀 그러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교회를 다니는 거는 비사회적 활동이에요. 근데 우리 이제 우리 지금 현상계 속에서는 굉장히 사회적 활동이 됐지. 그러니까 교회는 교회가 아닌 거야. 예. 그러니까 성전은 비사회적 공간이에요. 굉장히 독특한 독립적 공간이야. 이 사회 틀 안에서 이렇게 어, 담을 수 없는, 예, 비사회적인 어떤 공간으로 이렇게 정해놓고 가는 어떤 성소잖아요. 근데 지금의 어떤 교회나 뭐 이런 것들은 전부 사회 그냥 활동이야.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교회도 아니야. 종교도 아닌 거예요, 원래. 예, 그냥. 그래서 본, 본질적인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명상한다 그러면 이게 무아를 닦는 거야, 다. 모든 일체 기도, 어? 또는 뭐 또 종교적 행위, 뭐 의례, 뭐 절을 한다, 또는 뭐 찬송을 부른다. 전부 무아를 위한 활동이야. 그렇기 때문에 너 뭐 해? 그러면 아, 무아를 닦는 중이야. 그러면은 이게 정답인 거예요. 근데 이 말을 쉽게 할 수 없어, 사람들이 대부분. 너 절에 왜 가? 그러면 아, 무아를 닦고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 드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 너 교회 왜 다녀? 그러면 무아를 닦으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거의 없어. 이게 이제 병이라는 거야. 이게 사람들이 그동안 살아오면서 생긴 병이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종교적 병이기보다 종교가 사회화된 병이지. 예.
그러니까 종교가 일종의 비사회, 그러니까 종교는 비사회적 활동이에요. 어, 엄격하게 얘기하면. 이분법적으로 나누면 또 나보고 또 뭐, 야, 너는 이 현상 세계를, 삶을 분리해서 보는 아주 편협된 사고를 가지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어, 그런 얘기가 아니야. 예, 여기서 그런 식으로 이제 치고 들어오면 안 돼. 그래서 본질적 얘기를 하는 거야. 본질적인 얘기. 응. 그래서 무아를 닦는다. 예. 무아를 닦는다 하는 거는, 음, 나라고 하는 것이 없다는 거지. 예. 아, 또는 이제 무자 대신 이제 비자를 쓰기도 해요. 비아를 닦는다. 어? 어. 내가 사라진다. 어, 사라짐. 나의, 나의 어떤 사라짐. 어. 사라짐. 음. 그래서 이걸 뭐 이제 뭐 영어로 뭐 non-self 뭐 이러거나 또는 뭐 no, no self 이렇게 쓰기도 해요. 음. 그래서 어, 불교적 용어만은 아니에요, 이게. 어, 모든 어떤 종교적 행위에는 다 연결된 용어예요. 하나님을 보려고 해도 내가 없어져야 하나님이 보여. 사회적으로 견고하게 쌓여져 있는데 인격적 주체가 딱 사라질 때 영이 딱 오는 거지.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무아라고 하는 말은 되게 낯설 말처럼 들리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자체가. 어. 그러니까 우리 현상 세계에 어, 종교적 행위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말이 낯선, 낯선 거예요. 어, 이십, 삼십 년 살고 막 삼십 년 살아도 무아라는 말이 되게 낯설어. 이건 그냥 이 세계 전체가 그냥 종교가 없다는 얘기야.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이 말이 낯설다는 거는 우리가 종교적인 행위를 접하기 되게 어려웠다 이 뜻이야.